안녕하세요. 김포 스마일캠핑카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오밴 차량이고요. 저희가 실용적으로 목공시설과 전기시설, 무시동 히터를 작업을 했습니다. 차량이 이제 밴이라 실내 엠보싱도 모두 작업을 했습니다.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일체형으로 작업을 해서 제가 뭐 오밴이라고 말씀을 안 드리면은 일반 그냥 스타리아 승합같이 지금 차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싱크대 냉장고는 작업을 안 하셨고요. 아, 냉장고는 그냥 일반 아이스박스 타입 유리 여는 거를 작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열 부분을 완전히 비워놨고요. 어, 이제 캠핑도 다니시고 이 차량으로 이제 짐을 싣고 일도 하시기 때문에 이 열은 그냥 넓게 뒀습니다. 어, 침상 사이즈는 앞뒤로 천구백오십, 지금은 좀 짧아 보이죠? 앞에 이제 확장판을 피면은 일 미터 구십오가 나오고요. 좌우로는 천삼백이 조금 더 나와, 천삼백팔십 정도 나옵니다. 어, 운전석하고 조수석 양쪽에 사이드 수납장 다 제작을 해드렸고요. 안에다 넓게 이렇게 공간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만들어 드리고 조수석도 돌아가죠. 이렇게 조수석 이제 요 뒤편은 확장을 해서 좀 넓게 만들어 드렸고요. 앞쪽은 이렇게 벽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어, 수납 공간이 은근히 많이 나와서 뭐, 어, 자질한 짐들 많이 놓을 수 있고요. 위에다 뭐 따로 얹어 놓을 수도 있고요. 커튼 작업을 보통 하는데, 어, 차주분이 커튼을 직접 만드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커튼은 작업이 빠졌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엠보싱 작업 해놓고 커튼까지 해놓으면은 실내가 정말 아늑하게 보이는데, 어, 지금 이제 커튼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보면은 더 깨끗하게 보일 겁니다. 천정에는 제가, 어, 엘이디 등을 네 개를 장착을 해드렸고요. 어, 각각 이제 끄고 켜고 터치로 가능하고, 어, 조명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여기 지금 트렁크에 보시면은 트렁크에도 엘이디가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이 트렁크는 쓰지 않을 때는 버-, 별도 이게 버튼이 있어서 버튼 끄면은 트렁크에 있는 불은 뒤에서 끌 수 있습니다. 전기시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스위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벽에 장착을 해드렸고요. 어, 실수로 이제 눌리지 않게끔 지금 영상으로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음, 안으로 많이 넣어드린 겁니다. 지금 한 삼십 밀리미터 정도, 삼 센티미터 정도 안으로 넣어서 겉에서 실수로 뭐 버튼이 안 눌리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 어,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조절기 있고 적산기 있고, 요거는 인버터 스위치입니다. 인버터는 요 버튼을 누르면은 인버터가 동작을 하고요. 요거는 조명 밝기 조절기입니다. 전기시설은 지에스피 배터리를 사용을 했고요. 기본 이백사십 암페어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겨울에 써보시고 내년에 배터리를 하나 추가해서, 어, 사백팔십 암페어가 되죠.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인버터는 순수정현파 인버터 삼천 와트 들어갔고요. 오른쪽으로 보면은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 이제 불이 켜져 있는 거는 현재 온도예요. 지금 이십 도고 저희가 사십 도, 이 전기시설 부위가 사십 도가 넘어가면은 이 냉각팬이 작동하게 작업을 해드렸어요. 요 밑에 거는 무시동 히터 휴즈입니다. 지금 내부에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뭐 패널을 달거나 한전 충전기 작업할 때 요 공간에다가 한전 충전기, 뭐 태양광 충전기, 절체기들 달 수 있게 공간을 비워놨습니다. 아, 조수석 수납장도 한번 올라온 길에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다 이제 십이 볼트하고, 어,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 유에스비 충전 단자 만들어 드렸고요. 옆쪽에 이백이십 콘센트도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산화탄소 경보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되게 아주 좋아요. 어, 천정을 아이보리죠. 이거는 이걸 뭐라고 부르던데 제가 색깔을 모르겠습니다. 밤색 계열인데, 어, 색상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이뻐요. 깔끔합니다. 운전석 문을 열고 내부를 보고 있습니다. 이 열이 완전히 비어 있죠. 지금은 아이스박스 타입으로 위로 열리는 냉장고가 달려 있고요. 오십 미터 제품입니다. 지금 이거는 탈부착이 가능하게, 어, 밑에 그냥 네모나게 그 사각형 테두리만 만들어 드렸고요. 위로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이십과 십이 볼트 쓸 수 있게 콘센트하고 이제 핸드폰 충전까지 되게 이 십이 볼트 만들어 드렸고요. 어, 스타리아는 스타리아 오백 같은 경우는 이 열 시트를 탈거하면은 바닥면이 되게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새는, 어, 요트 바닥을 시공해 드리기도 하는데, 이 차는 아예 그냥 저희 그 사용하는 나무로 에이치피엠 코팅된 나무라 위에 뭐 물도 안 먹고 기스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 열 전체를 나무로 마감을 해드려서 뭐 바닥에 블록블록한 거 다 없어지고 뭐 보기에도 상당히 깔끔하죠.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냉장고 바닥판은 보시는 것처럼, 어, 볼트 이렇게 풀면은요, 요 네모난 칸만 딱 빠집니다. 옆에 이제 구멍 뚫려 있는 거는 충전기 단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모나게 뚫어 드린 거고요. 요 바닥만 딱 띄면은 이 열 완전히 물건 실을 수 있게끔 평평하게 쓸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침상으로 사용할 때는 앞쪽에 확장판이 있습니다. 확장판은 아주 간단하게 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피고 이 세로 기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 기둥만 놓으면은 이쪽 확장한 쪽에 사람이 올라가도 튼튼하게, 어, 힘을 받을 수가 있고요. 접을 때도 그냥 한 손으로 접어서 딱 붙이면은 요 침상 끝선 안 넘어가게, 음, 깔끔하죠. 이렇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보통 이제 요 경첩으로만도 힘을 받기는 하는데, 경첩이 많이 뭐 튼튼한 거를 한다고 해도 이게 그렇게 힘을 사람 몸무게까지 받을 정도로 튼튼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요 기둥이 있어서 뭐 사람이 올라가도 튼튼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받침도 있는데요. 이 받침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제 더 받치는 거예요. 튼튼하게. 실수로 이 기둥이 움직이지 않게끔 받치는 판도 기본으로 드립니다. 그럼 이제 완벽하게 평평해졌죠. 음, 천구백 넘는 분, 일 미터 구십 넘는 분들도, 어, 편하게 추진 가능하시고요. 요 아래쪽에는 이제 메인 스위치가 있습니다. 요 왼쪽 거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누전 차단기고요. 요 오른쪽에 버튼이 이제 전체 메인 스위치입니다. 요 스위치만 끄면은 모든 전원이 차단이 됩니다. 요 스위치를 키면은 이제 조명하고 저희다 전기를 쓸 수가 있고요. 인버터 스위치를 켜놔도 메인만 끄면은 모든 전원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메인입니다. 메인 전체. 깔끔하죠? 나무로 해놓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냥 집의 마루처럼 너무 이뻐요, 보기가. 자, 침상이 올라와 있고요. 지금 이제 확장 침상을 둘 다 편 모습이고요. 침상 가운데 앞쪽은 저희가 lift-up 테이블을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위로 당기면은 테이블이 쉽게 나옵니다. 여기서 뭐 식사하실 수도 있고요. 뭐 핸드폰이나 노트북 같은 거 사용할 때도 편할 것 같습니다. 사용 안 하실 때는 앞쪽으로 이렇게 밀면은 바닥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상당히 편합니다. 조수석에서도 한번 사진 찍고 있습니다. 아, 조수석 요 아래쪽에도 십이 볼트 시가와 유에스비 이백이십 콘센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침상 상판을 모두 연 모습이고요. 침상 아래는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모두 수납 공간입니다. 운전석은 이제 앞쪽에 전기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조수석과 비교해서는 살짝 좁은 공간이 나오고요. 가운데 슬라이드 서랍 넓게 있고요. 아래쪽에는 네, 테이블도 당기면 나옵니다. 저희가 받침 이 기둥을 드려요. 그래서 기둥 세우면은 여기서도 뭐 식사나 간단한 다 가실 수 있고요. 어, 조수석 같은 경우는 앞쪽에 지금, 음, 소화기만 하나 있고요. 길게 짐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뭐 파라솔이나 낚시 가방 같은 거 편하게 넣고 뺄 수 있으시고요. 오른쪽에 이제 휠하우스 옆에 공간도 사용할 수 있게끔 구멍 다 뚫어서 실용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면 어떠시나요? 실물 보시면은 영상 보신 거 이상으로 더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스타렉스하고 스타리아 전문으로 작업하고 있고요. 오시면은 깨끗하게 정성을 다해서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마일 캠핑카였습니다.